사도행전 십팔 장 일 절에서 십일 절 말씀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그 후에 바울이 아덴을 떠나 고린도에 이르러 생업이 같음으로 함께 살며 일을 하니 그 생업은 천막을 만드는 것이더라. 실라와 디모데가 마게도냐로부터 내려오매 바울이 하나님의 말씀에 붙잡혀 유대인들에게 예수는 그리스도라 밝히 증언하니 거기서 옮겨 하나님을 경외하는 디도 유스도라 하는 사람의 집에 들어가니 그 집은 회당 옆이라. 우리 세 절 같이 읽겠습니다. 밤에 주께서 환상 가운데 바울에게 말씀하시되 두려워하지 말며 침묵하지 말고 말하라. 내가 너와 함께 있음에 어떤 사람도 너를 대적하며 해롭게 할 자가 없을 것이니 이 성중에 내 백성이 일 년 육 개월을 머물며 그들 가운데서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니라. 아멘. 예, 어, 지금 삼 주째 같은 본문을 보고 있습니다. 어, 오늘 말씀 제목은 그리스도가 모든 것임을 실제 체험하는 전도입니다. 우리가 그리스도가 모든 것이다라는 단어는 알고 있지만 실제로 보려면은 현장에서 볼 수 있습니다. 어, 캠프할 때, 또 현장에서 복음 전할 때, 아, 진짜 그리스도가 모든 것이구나, 이런 부분 보이는 것이죠. 그래서 이 사도행전에 나타난 세 가지 전도 캠프를 보시면은 첫 번째가 아, 바로 전도자 자신을 발견하게 하는 개인 캠프입니다. 캠프 하다 보니까 아, 내가 복음이 어느 정도 준비되어 있구나. 아, 내가 아직 구원의 길을 전할 준비가 안 돼 있구나. 내가 이런 대상자에게는 어떻게 할지 아직 모르고 있구나. 어, 이런 사람에게는 이렇게 복음이 필요하구나. 아, 영적 상태가 중요하구나.
이 캠프를 통해서 우리는 사실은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죽어야 된다는 것을 깨닫게 되고요. 고린도후서 사 장 사 절에서 십육 절 말씀처럼 아, 지금 실제로 현장에는 어, 이 그리스도의 광채가 비춰지지 못하게 사단이 발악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 우리에게, 질그릇과 같은 우리에게 보배 되신 그리스도가 담겨져서 현장에 빛을 비추러 가는 것이구나. 이런 부분들을 하나님 깨닫게 하시는 거죠. 그러면서 이 현장의 영적 흐름을 바꾸는 어, 바로 어, 이런 전도 캠프. 디모데전서 이 장 사 절. 하나님 모든 사람이 구원받고 진리에 이르기를 원하시기 때문에 내가 사는 지역, 내가 죽기 전에는 다 복음 듣게 하겠다. 이런 목표를 정하시는 겁니다. 내가 사직동에 산다. 사직동 인구 몇인데 내가 이 지역에 있는 사람들 다 한 번쯤은 복음 듣게 하겠다. 어, 이런 내 인생의 목표를 정하는 것이죠. 어, 아까 우리 전은택 목사님 말씀하신 것처럼 전하는 자가 없는데 어찌 들으리요. 그죠? 아름답도다 이 복음을 전하러 가는 전도자의 발, 발걸음이에요. 그죠? 자, 이런 캠프가 사도행전에 계속 나타나고 있죠. 그러면서 어, 버려진 황금어장과 예비된 시스템을 세우는 어, 그런 어, 어, 시스템 캠프가 있습니다. 이번 우리 캠프 때도 어, 다락방 일곱 군데가 열렸죠. 예. 뭐 그 이후에 또 어, 교회에 또 오시는 분들도 있고 그 이후에 막 다른 모양으로 다른 현장으로 이런 식으로 하나님이 열어주시는 부분들이 있죠. 그래서 우리가 현장에서 뭘 봐야 되냐면은 버려진 현장. 아, 시급한 현장이었는데 그동안 보지 못했구나. 아, 이 딱 예비가 돼 있으니까 아, 여기 딱 시스템으로 세우면 되겠구나. 시스템을 확립하는. 어, 그래서 현장에서 이 캠프는요, 되고 안 되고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지속하는 것이죠. 지속. 그러면서 이 캠프를 통해서 하나님은 세 가지 틀을 깨는 것이죠. 뭡니까? 먼저는 사역자 자신의 기준, 생각, 불신앙을 깨는 겁니다.
또 오늘 캠프 하는데 오늘따라 백 퍼센트 다 거절하는 겁니다. 그래서 야, 오늘 뭐 이거 캠프 오늘 열매 없나 보다 그 생각을 했는데 어, 우리 송정훈 권사님 팀 보니까 딱 갔는데 카페 사장님이 임마누엘께서 오랫동안 아, 양육은 받는데 교회를 안 나오고 계신 성도님이 계신 거예요. 카페를 하시는데 베트남 카페를 하세요. 예. 그러니까 다민족도 연결돼 있으면서 그래서 거기에서 어, 캠프 모임 하셔도 된다고. 어, 우리 공간을 자기가 제공하겠다 얼마든지. 어, 그러니까 제가 딱 포럼을 또 성도님 포럼 들으면서 아, 이게 내, 내 기준과 생각 불신앙 이거 이거를 내려놔야 되겠구나. 다시 한번 알고 있지만 내려놨다고 생각하는데도 안 내려놨어요. 우리가. 제가 그렇더라고요. 그죠? 우리가 나 중심인 거 내려놨다 생각했는데 사실 그래도 아직 안 내려놓은 게 많잖아요. 자, 세 가지 틀. 우리 자신의 틀을 바꾸면서 그 다음에 사람들을 붙잡고 있는 이 현장에 현장 사람들을 붙잡고 있는 이 사단의 망대. 오늘 김장로님 병원 일 층에 있는 약국 사장님한테 복음 전하려고 하니까 아, 이제 우린 불교라고. 부산 구십 퍼센트 다 불교입니다 이러시더라고요. 아니, 부산이 왜 다 구십 퍼센트 불교입니까? 부산이 선교사님이 제일 먼저 왔던 그런 선교에 어찌 보면은 초대 어떤 그런 복음의 씨앗이 뿌려졌던 곳인데, 예. 이 부산이 어떤 곳인지 모르십니까? <laughs> 서울 사람이 부산 분한테. <laughs> 어, 그러니까 또 어떤 분은 교회 다니시는 분인 것 같은데, 예. 아, 빨리 가십시오. <laughs> 부동산 하시는 분. 예. 전도에 관심 없죠, 실제로. 그러니까 이 현장 사람들을 장악하고 있는, 그러니까 우리가 여기 살고 있는데 몰랐잖아요. 그죠? 내가 오랫동안 이십 년, 삼십 년 산 게 문제가 아니에요. 못 봤다는 게 문제죠. 그죠? 이 지역에 황금어장이 있었고 이 지역에 주름 잡고 있었던 흑암줄기는 뭐였으며 이 지역에 하나님이 예비해 놓으신 제자가 있었다는 사실들을 우리가 이거를 깰 때 보이는 것이죠. 그러면서 지역의 오래된 우상문화, 오래된 무기력한 신자, 오래된 복음 가진 자의 무관심, 불신자만 문제가 아니라요. 오래된 게 뭐가 세, 세 가지가 오래됐어요. 우상문화가 오래됐고, 무기력한 신자들이 오래됐고, 복음 가진 우리가 무관심했던 것이죠. 이 틀을 깨는 게 바로 캠프다. 자, 오늘 어, 현장에서 어, 이제 사도행전 십팔 장 내용에 보면은 사실 본격적인 이런 핍박들이 많이 일어납니다. 근데요, 우리가 바른 복음 전한다면은 당연히 핍박 옵니다. 우리가 희미한 복음 전하죠? 사단이 별로 반응하지 않아요. 발악하지 않는다니까요. 우리가 확실한 복음 전하기 때문에 사단도 세게 발악하는 거죠. 그죠? 자, 어, 이 복음을 오해하고 있는 유대인들의 지속적인 핍박. 하나님을 믿는다는 이 사람들이, 그러니까 한마디로 오히려 가까운 사람, 또 복음 희미하게 하는 사람, 복음 희미한 한마디로 종교인이죠. 이런 사람들이 오히려 복음을 막는 경우가 많죠. 어, 자, 그래서 우리 사역자가 속지 말아야 될 것이, 정말로 이 원색적인 복음 증거하다 보면은 사단이 이 핍박 일으키기도 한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렇게 착각할 수 있어요. 아, 우리가 이렇게 복음 전하면 안 되겠구나. 물론 그 갱신해야 될 부분도 있지만은 사단도 역시 이 원색 복음 증거해야 되는 거에서 강하게 발악을 합니다. 자, 사도행전에 보면은 사도행전 사 장에서는 뭐가 나오죠? 제사장 안나스, 가야바 이런 사람들, 제사장의 무리가 대, 그것도 대제사장들이 막았어요. 대제사장들이 원로 대제사장들이 와가지고 복음을 막았죠. 또 사도행전 오 장, 예, 여기에서는 대제사장과 사두개인들이, 하나님을 안다는 사람, 교회 다닌다는 사람들이 복음을 막았어요. 사도행전 칠 장에서 이를 갈고 스데반 돌로 쳐 죽인 사람들이 누구냐? 대제사장. 그죠? 이를 갈고 막 복음 전하는 걸 막는 겁니다. 예. 막 사도행전 칠 장에 보면 이를 갈고 분하여 돌로 쳐 죽였다 이렇게 나오죠. 예.
사도행전 사 장에 보면은 사울, 예, 이 사람들은 누굽니까? 사도행전 구 장에 보면 바리새인들. 바리새인들 하면 뭐가 떠오릅니까? 경건. 아주 경건한 사람들. 경건하다 하는 사람들이 복음 막습니다. 경건하게 살아야지 이러면서요. 사도행전 구 장 또 하반기에 보면은 또 유대인들 나오고요. 또 십이 장에 이 헤롯 왕, 막 이런 권세 있는 사람이 복음을 막기도 합니다. 사도행전 십사 장에 보니까 루스드라의 그 회당에 들어갔는데 그 회당에 다른 민족들이 복음을 받고자 하는데 거기서 유대인들이 또 복음을 막는 거예요. 사도행전 십칠 장에서는 데살로니가의 유대인들, 사도행전 십팔 장에서는 오늘 고린도 지역의 유대인들, 한마디로 교인들이 복음을 막는 것이죠. 그래서 적보다 무서운 게 무지한 아군이다 이런 말이 있잖아요. 그죠? 네. 헛된 정보를 우리 아군한테 흘려가지고 잘못된 길을 가게 되면은 이게 잘못되면 우리 아군이 위험에 처할 수 있잖아요. 아, 우리가 이제 복음 증거하다 보면은요 그런 일이 또 있을 수 있습니다. 저 생명빛교회, 어? 저 이단 교회다. 그것도 큰 교회에서 막 이렇게 얘기를 할 수도 있겠죠. 아, 자, 성경사나 교회사나 언제든지 그래왔죠. 예, 지금 그렇다라는 게 아니라 이제 앞으로 우리가 캠프하고 본격적인 응답을 받으면은 응답과 함께 그런 일들이 일어날 수 있어요. 예. 그때 우리 성도님들이 아, 이게 성경에 있었던 교회사구나 이렇게 이해를 하셔야지, 저한테 찾아오셔가지고 아, 목사님 우리 캠프 잠깐 쉬면 안 될까요? 이렇게 <laughs> 얘기하시면 안 되겠죠, 그죠? 예. 자, <clears throat> 한마디로 복음을 모르는 교인을 사탄이 이용한다. 그래서 이번 새가족 메시지 때 류 목사님 뭐라고 그랬냐면은 창세기 삼 장을 모르면 나도 모르게 사탄 심부름한다. 교회 다니는 신자가 창세기 삼 장 영적인 문제가 뭔지 모르면 사탄 심부름한다니까요. 유대인들이 지금 사탄 심부름하고 있는 겁니다.
자, 어떻게 하고 있죠? 사도행전 사 장에 보니까 아주 종교, 종교법, 종교법과 교권을 이용하고 있죠. 예. 다른 이로서는 구원받을 수 없나니 하면서 베드로가 복음을 딱 공회에서 설명을 하는데 뭐 대제사장의 원로급들을 다 데리고 와가지고 이 종교법 교권 가지고 복음 막는 거예요. 예. 너희들이 핍박한 이 예수가 바로 그리스도다. 그러니까 분해가지고 예. 회개하는 게 아니라, 그죠? 또 사도행전 칠 장에서는 스데반이 복음 증거하지 않습니까? 사람들이 군중 심리, 영적 사실 앞에서 분개하는 거죠. 영적 사실 앞에서 통탄하면서 회개해야 되는데 분개하고 있는 모습. 심지어 사도행전 십칠 장에서는 저자의 불량한 깡패를 동원했어요. 예. 불량배를 동원했어요. 심지어 사도행전 십팔 장에서 십이 절에는 정치를 이용해서 복음을 막기도 하고, 아예 사도행전 십팔 장 십이 절 십삼 절 보니까 아주 유대인들이 총 단합을 해버렸어요. 단합을 해가지고 복음을 막는. 어, 십이 절 십삼 절 보니까 오늘 읽지 않았지만요. 갈리오가 아가야 총독되었을 때 유대인이 일제히 일어나 바울을 대적하여 법정으로 데리고 가서 말하되 이 사람이 율법을 어기면서 하나님을 경외하라고 사람들을 권한다 하거늘. 예. 율법을 어긴 게 아니라 이 자기들이 율법을 어기고 있는 걸 모르고 있죠. 아, 율법의 핵심이 뭐겠습니까? 율법의 핵심은 구원입니다. 율법의 핵심은 인간이 죄와 저주를 해결할 수 없기 때문에 하나님이 그리스도를 보내셨다는 것입니다. 율법을 지키라고 주신 게 아니라 율법의 완성이 곧 그리스도잖아요. 그죠? 자, 그러면서 이 결국 뭡니까? 그리스도가 모든 것을, 것임을 실제 체험하는 전도 운동 속에 하나님 우리를 부르셨는데요. 마가복음 십 장 이십구 절에서 삼십 절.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나와 복음을 위하여 집이나 형제나 자매나 어머니나 아버지나 자식이나 전토를 벌인 자는 현세에 있어 집과 형제와 자매와 어머니와 자식과 전토를 백배나 받되 박해를 겸하여 받고 내세에 영생 받지 못할 자가 없느니라. 한마디로 캠프는 뭡니까? 버린 자라고 나옵니다. 버린 자. 한마디로 나중심을 버리는 캠프.
이번 강단에도 말씀드렸다시피 나 중심을 버리는 만큼 전도가 돼 있죠. 예. 그리고 나 중심을 버리는 캠프인데 전토를 백 배나 받되, 그죠? 현세에 어, 이 모든 것, 영생을 받지 못할 자가 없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캠프는 모든 것을 회복하는 캠프가 되겠습니다. 사도행전 사 장 십이 절 뭡니까? 다른 이로서는 구원받을 수 없나니 천하 사람 중에 구원 얻을 만한 다른 이름을 주신 이가 없느니라. 근데 이거는 오직 예수다라는 의미도 있지만 마태복음 십육 장 십 절에 보면 예수님이 베드로한테 뭐라고 그러죠? 너는 반석이다. 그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리라. 한마디로 베드로가 반석으로 세워지는 그 말씀의 성취가 일어나는 장면인 겁니다. 한마디로 뭐냐? 캠프라는 것은 뭐냐? 하나님이 내게 주신 인생 메시지가 성취되는 것이 바로 캠프다. 우리 성도님들이 인생 성구 이번에 우리 치유 미션홈 삼, 삼 주년 하면서 아까 우리 송거사님이 어, 자신의 인생 성구 세 가지 적어보자 해서 쭉 다 적었는데요. 그죠? 이게 마태복음 십육 장이 베드로에게 인생 메시지 주신 거 아닙니까? 반석 위에 교회를 세울 것이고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할 것이고 천국 열쇠를 내게 주리니. 사도행전 사 장 십이 절이 바로 그 베드로에게 주신 인생 메시지가 성취되는 장면인 것이죠. 어찌 보면 우리 캠프를 통해서 우리 성도님들의 세계복음화의 문, 산업의 문, 달란트의 문 여기에서 다 열리게 될 줄 믿습니다. 딱 깨달아지는 거 이상해요. 하나님. 자, 그리스도를 실제 체험한다는 겁니다. 모든 것임을. 아, 진짜 그리스도가 모든 것이라는 걸 피상적으로 머리로 아는 게 아니라 현재 실제 현장에서 본다는 것이죠. 이거를. 사도행전 오 장 삼십삼 절에서 사십이 절. 누굴 준비합니까? 하나님이 가말리엘 막 핍박을 하니까 가말리엘이라는 사람, 사도 바울이 가말리엘 문하생 출신이다. 그죠? 그런 말이 가말리엘 문하생 출신입니다. 그러니까 가말리엘은 누구냐면은 바리새인 중에서 굉장히 권위 있는 최고의 권위를 가지고 있는 랍비입니다. 이 랍비가 막 유, 유대인들이 막 초대교회 제자들 복음 증거하는 거 핍박하니까 너희들이 말하는 것이 만약에 하나님과 반대된다면 어떡할 거냐? 그럼 너희들이 하나님이 하나님 너희들 손댈 것이고, 만약에 이 사람들이 얘기하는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그것이 잘못된 거라면 하나님이 이 사람들을 심판할 거 아니냐. 함부로 말하지 마라. 이 가말리엘이 그렇게 딱 얘기를 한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이 일, 이 일 이후에 어떤 일이 일어나면은 그들이 성전에 있든지 집에 있든지 날마다 예수는 그리스도라 가르치게 되죠. 그러니까 한마디로 이 가말리엘 때문에 전도의 문이 열리게 돼요. 의의 전도의 문. 그러니까 기존 신자를 통해서도 하나님이 전도의 문을 여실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기존 신자 중에 다 핍박하는 사람만 있는 게 아니라 어, 우리 다른 교단에서도 교파를 초월해서도 하나님은 전도의 문, 제자의 문을 열어주신다. 제가 서울의 방학동에서 캠프하는데 우리 방학초등학교에서 계속 캠프를 하는데 그 앞에 비전성실교회라는 목사님 왔어요. 알고 보니까 다락방 한 칠 년 하셨던 분이에요. 그러다가 이제 이단 시위 붙으니까 나가셨던 분인데, 우리가 아이들 전도 캠프하고 복음 심는 거 보면서 아, 우리 종이에다가 사탕 붙여주는 게 좀 부끄럽다. 우리 우리 주일학교 사역자들 같이 좀 훈련 좀 하게 같이 전도하는 모습 보여주고 같이 하면 어떻겠냐. 그래서 그러면 우리가 여기 여름 성경학교까지 다 진행을 해드리겠습니다. 그러면서 그 교회하고 이제 원네스 돼서 교파를 초월해서 그 목사님 그래요. 다락방 이단 아닌 거 내가 안다. 어, 그러니까 우리 교회 와서 전도를 가르쳐주고 어, 이 사람들이 구원의 길 할 수 있도록 보여줘라. 그 부탁을 하셔. 그래가지고 그 교회 가가지고 막 식사 대접도 받고 막 우리 뭐 재정을 거기서 막 다 대주기도 하고 막 그런 일들도 있었습니다. 어, 사도행전 칠 장 일 절에서 육십 절. 자, 순교자 스데반의 피가 세계 선교의 문을 열었죠. 스데반의 환난으로 인하여 모든 제자들이 유럽과 아시아와 세계 곳곳으로 흩어지게 된 것입니다. 또 어, 사도행전 칠 장, 아, 십이 장 이십삼 절에서 이십사 절. 헤롯을 이 베드로로 옥에 가두고 막 제자들을 핍박하니까 성도들이 기도하는데 헤롯이 충에 먹어 죽어버렸어요. 그런데 하나님 참 아이러니 하시죠. 헤롯의 젖동생 마나엔, 예. 헤롯 가문에 숨겨진 이런 제자가 있어요. 핍박자, 핍박자 가족 중에 제자가 나온 거예요. 그 정도가 아니라 핍박자 누구도 돌아왔죠? 사울도 돌아왔어요. 스데반 돌로 칠 때 거기 보고 있었던 나중에 바울이 되는 그 사울도 돌아오고, 그러면서 캠프 팀이 구성되죠. 팀이 구성되고 안디옥 교회까지 세워지는, 뒤에 보면 안디옥 교회까지 세워지죠.
헤롯이 하나님께 영광 돌리지 마, 돌리지 않으므로 주의 사자가 고치니 벌레가 먹어 죽으니라. 하나님의 말씀은 흥왕하여 더하더라. 세력을 더하더라. 예. 이런 하나님의 역사들이 실제로 일어나는 것이죠. 결론입니다. 자, 사단은 지금도 이 전도 운동을 방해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복음 증거하는 전도자를 반드시 축복하시게 되어 있습니다. 자, 사단이 지금도 이 전도 운동을 방해하기 때문에 중요한 게 뭐냐면은 보이지 않는 전도부터 성공해야 되겠습니다. 보이지 않는 전도. 우리가 예수가 그리스도다 말해서 복음 전하고 영접하고 이 사람이 구원받는 것만 전도라고 생각하고 있는데 전도의 영역 중에 그거는 일부분이고 굉장히 중요한 전도가 뭡니까? 대상자와 그 지역의 역사하는 흑암을 결박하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십이 장 이십팔 절 이십구 절. 하나님의 성령을 힘입어 귀신을 쫓아내는 것이면 하나님 나라가 임하였느니라. 강한 자를 결박하지 않고서야 어떻게 세간을 강탈할 수 있겠느냐. 누가복음 십 장 십구 절 이십 절 말씀처럼 네, 우리에게 뱀과 전갈을 밟으며 원수의 모든 능력을 제어할 권능을 주셨다. 흑암 권세를 먼저 결박하시기 바랍니다. 굉장히 중요한 전도예요. 왜냐? 하나님의 성령이 아니고는 예수를 주라 시인할 수 없거든요. 이 빛이 임하지 못하도록 사단이 계속 방해하기 때문에 흑암 꺾어야 됩니다. 그 대상자를 완악하게 만들고 복음 듣지 못하게 하고. 예. 자, 그러면서 이 대상자를 위한 중보기도, 또 전도팀을 위한 중보기도, 이게 얼마나 중요합니까? 사도행전 십이 장 오 절에 베드로를 위해 기도하고요. 골로새서 이 장 삼 절에 우리를 위하여 기도하라. 예. 어, 우리가 이 기도를 꼭 해야 됩니다. 이게 굉장히 중요한 전도입니다. 그러면서 지역 복음화를 위한 예배, 지역 복음화를 위해 단을 쌓는 겁니다. 예. 창세기 십삼 장 십팔 절. 아브라함이 단을 쌓기 시작하면서부터 적이 없어지기 시작하고 문이 열리기 시작해요. 예. 재물을 가지고 막 돌아오기도 하고. 그러면서 가병 삼백십팔 명이 세워집니다. 예배를 통해서 제자가 세워진다는 얘기죠. 그러면서 중요한 전도가 뭐죠? 전도 캠프 나가는 것도 중요한데 성령 인도받는 이 팀 구성이 굉장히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예. 우리가 예를 들면 A라는 지역에 A라는 지역에 뭐 일 팀이 들어가고 B라는 지역에 이 팀이 들어갔다. 근데 그 다음 주에 A라는 팀이 이라는 지역에 들어가고 B라는 팀이 일이라는 지역에 들어갔다. 성령의 역사가 다르게 나타나요. 예. 그래서 캠프는 이게 알 수가 없는 거예요. 그죠? 또 A라는 팀이 일에 들어가고 또 일에 들어갔다. 반응 없었던 사람이 갑자기 반응을 하기도 합니다. 예. 어, 중요한 건 뭐냐? 성령 인도받는 팀 구성. 예. 자, 그러면서 자, 이건 사도행전 십삼 장 이 절에서 사 절에 나오죠. 성령, 성령 인도받기 위해 금식 기도했다. 그래서 바울과 바나바가 팀 구성이 됐다. 예. 그러면서 뭡니까? 현장을 향한 기도 제목이 나와야 됩니다. 오늘 고린도후서 이번 주 강단의 십육 절 말씀처럼 우리가 낙심하지 아니하노니 우리의 겉사람은 낡아지나 우리의 속사람은 날로 새로워지도다. 이게 무슨 말씀이죠? 하나님이 이루어 가실 언약을 붙잡을 때 하나님이 계속 새롭게 바꿔나가십니다. 아무리 가능성 없는 현장이라 할지라도, 아무리 가능성 없는 대상자라 할지라도 우리가 그 대상자를 위한 기도 제목 가지고 이렇게 인도받게 될 때 하나님께서는 실제 복음의 능력을 체험할 수 있도록 역사하실 줄 믿습니다.